3회 초 이수초 공격입니다. 9번 타자 임지훈 선수 오늘 선발 출전해서 우익수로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3분 정도 있더라고요.
9번 타자로 지금 선두 타자로 나와 있습니다. 타격! 아, 송구만 따고, 오, 송구! 높았어, 높았어, 세이프! 아, 발이 게이트에 닿나 봅니다. 3루 땅볼로 아웃되네요.
다시 2번 타자.
아, 추가 때문에 아예 그래도 다 신타지
여기서 경기를 해야 돼.
네, 원아웃에 주자 없고요. 이제 1번 타자부터 한 바퀴 돌아서 나옵니다. 첫 타석에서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 치고 석점에 의한 도루와 선수출로 득점까지 했었죠. 네, 바깥쪽 빠지는 볼. 센터가 우측으로 약간 이동합니다. 높았죠? 높았습니다. 예, 투볼. 좌중간이 좀 많이 넓습니다. 타격! 아웃! 아, 송구만 딱 떨어지네요. 투볼이었는데 확실한 좀 배팅을 했어야 되는데 공 잘 돼서 떨어졌네요. 아, 아쉽습니다. 2-4 이게 없어요.
그저께
낮은 볼.
그저께 이쪽에서 갔다 화장동 쪽에서 계속 대기하고 있었는데 자기는 비가 오길래 나에게는
아, 여기도 비가 우선 올 때는 왔는데 저희 한 해 만에 그러고 있어서 그래서 직접 와가지고 물 막 서너 개 막 들어가고 여기서 한 방울 더 오면 안 와서 중단입니다 딱 그러더라고.
아하.
근데 안 왔어. <laughs> 그때부터 딱 안 와.
아예 안 하는 것도 하고 갔다가 두 번째로 왔다가 내일 가고 있는 뒤가 문자 들어왔더라. 3대 0으로 이겼다고.
지안이가.
안 하면
어제 상현이도 성공했어. 상현이도.
상현이도? 제가 12대 1로 이겼다니까.
높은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뭐,
아, 우리 어머님들도 많이 왔네.
오늘 집도 지금 내려오신 분들도 있어.
낮은 볼. 잘 잡고 있어요. 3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그것도 가운데 거밖에 그거 안 들어와?
아, 제 끝에 안 들어요.
아니, 세번 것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가운데 거 먹어놨는데.
세 번에 안 들어요. 네, 그러니까 두 개 걸어놨어요.
저거 성공하는데 얼마나 돈다고 해야 돼?
높은 볼, 하이볼 볼넷 출루. 정전 선수 첫 타석 데드볼, 두 번째 볼넷, 두 번 다 출루를 하고 있어요.
낮은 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무기가 많다.
엄청 울었어요.
어제 3점 홈런 친 황상현 선수 2사 1루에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정전 선수 득점 찬스에 가기 위해서 2루 도루를 감행할 텐데 언제쯤 가능할지 스타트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됩니다. 견제 들어오죠.
밥 먹는 거 엄청 많아.
조금
<laughs>
부닥 때도 저렇게 먹었거든.
소금 먹었지.
살이 안 쪄서 그래. 내가 얼마나 밥을 좋아하는지.
도루했습니다. 아, 바운드가 높았죠. 그렇죠. 바운드가 높아입니다. 예. 아, 타이밍상으로는 약간 좀 늦은 감이 있었는데 승부가 옆으로 빠지는 사이에 도루를 성공합니다.
타이밍 이상이야.
예, 이제 찬스 왔어요. 안타나면은 홈까지 들어갑니다.
뭐가 뭐해? 안 해요, 그렇게. 싫어.
뭐가
없어, 없어. 이거 사냐? 몸 맞은 거.
아, 예, 바깥쪽 코스.
거기 없어.
없어요. 여기 뭐 살 데가 없어요. 뭘 사?
타격 맞아, 그렇죠. 빠져 맞고 다리 맞고 홈까지. 아, 투수가 좀 많다. 예, 아, 다리가 발목 쪽 같은데 바로 직접 맞았어요. 상당히 좀 고통을 호소하네요.
여기는 맞으면
상당히 좀 고통이 있겠어요.
선제가 딱 맞고 여기 빠져갖고.
네, 투수가 발 쪽에 타구를 맞아서 부상으로 교체가 됐고요. 중견수를 보던 17번 선수가 투수로 들어왔어요.
방금 노를 쓰려면 바퀴벌레가 50마리 있어.
좌완 투수고요. 타격 조건 상당히 좋은데 먼저 투구를 보니까 스피드도 뭐 그렇게 빠르진 않고요.
집에는 모니가
제구가 일단 좀 별로인 것 같아요. 뭐 기다리는 타격을 좀 잘 치러내줄 것 같아요.
제목 하나 돌려.
일단 공 한두 개 정도는 어떤 공을 던지나 타석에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깥쪽 볼 스트라이크인가요? 송구. 네, 슬라이딩 세이프. 여유있게 도루 성공.
이어서도
뭐 2사의 주자 2, 3루 4번 타자의 한 방이 꼭 필요한 그런 찬스입니다.
10초 넘게 그래서 5번으로 옮겨야 다음에 첫 번으로 넘어가.
높아요, 그쵸? 홈 갑니까? 홈 갑니까? 예, 홈 갑니다. 여유있게 갑니다. 박수수 이수치 추가 도망가는 점수 갑니다.
그냥 문제.
모여있으니까 좀 안정감이 있어요.
서드에서 아까 교체한
이렇게 있어요. 지그재그로.
근데 나는
아, 아버님 열이 많으시네요.
주자는 3루까지 갔죠. 2사의 3루. 부담 없이 가벼운 배팅.
지금은
풀카운트 1-1.
움직여도 된다 안 된다.
높아요, 높아요. 예, 2볼 1 스트라이크.
뭔데? 서드랑 타이밍을 맞추려면
타격!
어휴,
아, 오반나, 오반나. 아, 송선수 펜스 가까이 왔는데 아까운 타구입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탈락했지.